안녕하세요, 페퍼입니다. 자, 오늘은 199일차 첫 번째 스크램블 될 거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큐브 챌린지 되게 오랜만에 찍네요. 이게 여행 스케줄 좀 많이 겹쳐가지고 이제부터 다시 제대로 찍겠습니다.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한 내일? 내일부터. 자, 첫 번째 스크램블 31.371초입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될 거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스크램블 32.527초입니다. 마지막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될 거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스크램블 32.624초입니다. 자, 나누기 3은, 자, 그럼 오늘의 평균은 32.174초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199일차 마리고 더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